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이 가수 신해철 씨가 패혈증으로 위독하다는 소식이 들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지금 패혈증 증세, 세균으로 이 차 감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이 위독하다라는 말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팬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그동안 그 병의 경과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난 십칠 일 이 장협착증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해철 씨가 이 장협착증 수술을 받을 때는 상황이 그렇게 심각하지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수술 후에 바로 다음 날 퇴원을 했었는데 계속 그 이후에 이 가슴과 복부에 통증을 호소해 오다가 이십이 일 날 이 통증이 점점 심해지고 오후 한 시쯤 이 심정지가 와서 바로 심폐소생술을 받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수술을 받은 부위에 이 차적으로 세균 감염이 오면서 패혈증 증세를 보였는데요. 신해철 씨가 이렇게 심정지 상태에 빠지게 된 것도 이 패혈증 증세 때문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바로 응급조치와 그리고 심혈전 혈전 제거를 바로 받았기 때문에 이 심정지 역시 바로 이 복구가 되기는 했습니다. 현재 그 아산병원 중환자실에서 세 시간 동안 또 복부 수술을 받은 후에 아, 지금 현재는 의식이 돌아오기를 식구들과 함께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에, 하지만 전신에 패혈증 독소가 퍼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생명이 위독한 상태다라는 말도 일각에서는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정확한 소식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패혈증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염증이 방치가 되거나 수술 후에 이 후유증으로서 전신에 이 염증 증상이 퍼지는 병이라고 합니다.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심각한 병이다라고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네.
현재 소속사에서도 아직 정확하게 지금 현재 상태에 대해서 얘기는 못 해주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의료진에게 확인한 후에 이 지금 상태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겠다 이런 입장이고요. 또 소속사 식구들과 함께 의료진에게 보다 정확한 얘기를 듣고 그리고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아직 수술이 덜 끝난 상태라고 합니다. 어, 수술을 한 차례 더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 대해서 섣불리 말을 꺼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신해철 씨 어머니는 현재 수술 보호자 동의를 위해서 급하게 경기도 광주에서 지금 서울로 올라오신 상태라고 합니다. 신해철 씨 얼마 전까지 참 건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또 갑자기 이렇게 좀 건강이 안 좋아지셨다고 하니까 참 걱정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정확하게 뭐 위독하다라고 확인이 된 건 아니니까요.
네.
조만간 또 건강한 모습 다시 볼 수 있기를 기도해 보겠습니다.
네. 영국의 시인 프란시스 톰슨은 건강은 행복의 어머니다라는 말을 했죠. 신해철 씨, 모쪼록 수술이 잘 마무리돼서 예, 다시 또다시 어, 건강한 모습으로 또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